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일월 십이일 어, 금요일입니다. 어, 지금 그 공유된 화면 보이시죠?
네.
네.
네, 지금 나와 있는 지역이 어디예요?
계산군요.
예, 괴산 지역 나오고 있죠? 예, 우리 이제 공부하던 곳으로 다시 들어가서 보겠는데요. 잠깐만요. 내비게이션 기억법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번호하고 그 장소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 그 번호하고 장소에서 또 이제 그 번호가 영 번부터 구십구 번이 있는데, 그거를 이제 하나의 그 템플릿으로 여러분들이 그 해당되는 키워드를, 해시태그를 아시는 것이 어떤 장소를 연상하고 할 때 그 단서가 돼요. 그래서 그거를 우리가 잘 알고 이제 그 각 지역에 대한 공부를 해야 되겠거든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충북에 지금 어디 공부를 하고 있죠?
계산.
예, 보은 지역을 공부하고 있죠. 자, 그래서 보은 지역은 번호로 치자면은 몇 번이에요?
칠백칠십부터 칠백칠십구.
예, 맞아요. 칠백칠십 번부터 칠백칠십구 번까지에 해당이 될 거예요. 그렇다고 하면은 이 번호 백 개 그 템플릿에서 어디에 해당이 돼요? 칠백칠십에서 칠백칠십구는요?
칠십 번에서 칠십구.
여기는, 음, 그렇죠. 칠십 번에서부터 칠십구 번에 해당이 돼요. 그러니까 여기라고 볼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이 칠십 번에서부터 칠십구 번은 이제 전국에 열, 열두 개까, 열한 개구나 마지막에는 없기 때문에 이제 열한 개가 이게 다시 반복되면서 나오거든요. 어, 그러니까는 강남에서 한번 나오고, 그다음에 강북에서 또 한번 나오고, 그런 식으로 해서 뭐 강원도에서도 한번 나오고, 그다음에 경남에서도 한번, 경북에서도 한번, 이런 식으로 해서 충북에서 지금 나오는 것이 충북이니까 뭐예요? 번호가
칠백 번대.
칠백 번대잖아요. 그래서 칠백칠십 번부터 칠백칠십구 번이 바로 충북 지금 우리가 보은 지역의 열 개 장소를 공부하는 거예요. 그것처럼 우리 대전, 대전도 이제 칠십 번으로 시작하잖아요.
네.
그래서 대전으로 하면은 여기가 몇 번부터 몇 번까지예요?
팔백 번대.
팔백칠십 번부터 팔백칠십구 번까지라고요.
팔백칠십구.
그래서 우리가 대전은 이미 앞에서 공부를 했어요. 그 서울 강남하고, 어, 이게 서울 강남이 가장 거기가 첫 출발지고 기본이 되기 때문에 그거를 공부한 다음에 그 다음에 우리 대전을 갖고 와서 공부를 했었죠. 이게 대전은 우리가 살고 있는 지역이니까 조금 더 익숙하게 여기 칠십 번에 대한 것이 기억이 나실 거예요. 우선 그 서울 강남에서 칠십 번은 어디였을까요?
영등포역.
예, 영등포역이었었어요. 그 서울에는 구가 있는데 그 구가 전체 몇 개라고 했었죠?
열한 개구.
아, 그거는 왜 전체, 서울 전체.
음, 전체, 네. 열 개구 나눴어요.
스물다섯 개.
예, 맞아요. 이십오 개구가 있다고 그랬어요. 근데 이십오 개구를 우리 여기 내비게이션 기억법에서는 몇 개구로 만든 거예요?
음.
이십 개구.
스물세 개?
예, 열 개씩 해갖고 강남 열 개, 강북 열 개에서 이십 개구로 고친 거죠.
강북 열 개.
실제 그 뭐랄까 행정구역상으로는 이십오 개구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이십오 개구를 정리를 했어요. 강남에 열 개구, 강북에 열 개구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내비게이션 기억법 출발이 강남부터 시작을 해요. 그렇게 한 이유는 예전으로 치자면은 강북이 그 한, 뭐, 한국의 수도 한양 해가지고 강북부터 음, 그 저희가 됐겠지만 우리가 이것을 공부하는 것이 이제 뭐랄까 최근이죠. 이것을 만든 분이 뭐 거의 한 사 년 동안 국토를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그 장소를 개발하고 번호를 붙인 건데, 그렇게 하면서 세계적인 그런 사람들이 이걸 볼 때, 우리 한국을 볼 때 이제 강남이 가장 그 뭐랄까 핫한 곳, 어, 중심지다 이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음, 강남부터 시작을 해서 이제 쭉 전국적으로 이렇게 한 거거든요. 그래서 강남에 열 개구가 있는데, 즉 강남에 열 개구는 다시 영 번부터 구십구 번까지로 볼 수 있어요. 그래서 강, 이제 그 중에 이제 칠십 번부터 칠십구 번은 우리 강남 지역에 해당이 되는데, 강남이 어디냐 구로 치자면은 영등포구에 해당이 된다라고 했어요.
영등포.
그래서 영등포구에 열 개의 그 유명한 우리가 공부해야 될 가치가 있는 그런 장소를 이제 공부를 했던 거죠. 그래서 칠십 번이 바로 영등포역이었었어요. 그때 영등포역을 기억을 할 때 어떻게 기억을 했었죠? 거기가 왜 칠십 번이?
칠십 대 노인, 칠십 대 노인이, 음,
응? 응, 응. 우리 영등포역에 가면 굉장히 큰 건물이 있는데,
롯데백화점.
예, 롯데백화점이 있어요. 자, 롯데백화점의 회장이 누구예요? 지금 뭐 사람들이 좀 바뀌기도 하지만 하여튼
구 번, 구 번,
신동건, 신동건,
신씨, 신씨 일가죠. 예,
네.
신동건,
신격호, 뭐, 신,
신격호.
신경,
뭐 하여튼 그런 그 일가잖아요. 롯데그룹이. 그래서 그 회장이 거기 이제 그 롯데백화점 회장이 영등포역에 이제 그, 그 롯데백화점이 있으니까 거기서 이제 뭐 사원들을 격려한다든지 하여튼 뭐 회장 스토리를 좀 갖고 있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야 회, 그 회장이 나이가 이제 우리보다 더 많았겠지만 어쨌든 칠십 살이라고 생각하고 이제 그 영등포역이 네, 이제 그 칠십 번에 해당한다라는 것을 그때 말씀드렸을 거예요. 그래서 이 영등포역 바로 옆에 있는 롯데백화점을 생각하고 롯데백화점 회장 이런 음, 것들을 좀 떠올리면서 거기 칠십 번을 기억을 하자 이렇게 얘기를 했었던 거죠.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 대전에서는 칠십 번이 어디예요?
계족산성, 계족,
예, 계족산성이라고 그랬죠. 자, 계족산성에 누가 간 거예요?
칠십 대 노인이 왔어요.
네, 칠십 대 노인이 갔어요. 제가 이거 공부할 때 그 이거를 가리켰던 그 <laughs> 신동훈 대표라는 분은 이제 제가 대전에 살으니까 계족산에 어, 저, 저의 아버지하고 제가 올라갔다는 거예요. 저희 아버지가 <laughs> 벌써 돌아가신 지 한참 됐지만 어쨌든 저보다는 나이가 많으니까 아버지가.
<laughs> 음, 음,
<laughs> 그래서 쓰겠는데 그 아버지 나이를 이제 가까이 가려고 그래요.
맞아요.
지금 세월이 이렇게 좀 바뀐 거예요. 자, 어쨌든 칠십이라는 것을 떠올릴 때 이제 그런 것들을 연상해가지고 여러분들이 만드시면 돼요.
음.
그래서 칠십 대 노인이라고 했는데 요즘에 워낙 수명들이 길고 하니까 칠십 대 노인이라고 하면은 그닥 사람들이 받아들이지 않아요. 차라리 칠십 대 청춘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 칠십 대 노인이라고 처음 붙였던 거는 뭐 때문에 그랬을까요? 어디에서 연유해서?
그 헤밍웨이,
바다와 바다.
예,
바다와
헤밍웨이의 노인과 바다의
헤밍웨이가 쓴 작품이죠. 예, 노인과 바다. 여기 이제 써 있잖아요. 이때 노인이라는 말이 여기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아, 지금 이제 뭐예요? 노인 하면은 아, 칠십 대는 돼야 되겠구나 이렇게 이제 예전에 저기 생각했던 거죠. 근데 지금들 워낙 건강 상태도 좋고 이제 관리를 잘하니까 칠십 대 노인이라는 말이 맞지 않는 거죠. 이제 사람들이. 그래서 어, 그 노인의 기준도 이제 좀 바뀌어야 된다 하는데 어쨌든 칠십 하면은 그런 생각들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대전 같으면은 계족산이, 계족산성이 거기에 해당이 되고 서울 같으면 영등포역이다 그런 얘기죠. 그런 맥락으로 이제 우리 지금 어, 보은에 대해서 배우는데 보은에서 칠십 번은 어디냐면요.
네, 님의.
어딜까요?
오장환 문학관이요.
무장한 문학관,
예, 오장환 문학관이라고 하는 한국의 아주 유명한 시인이고 문학가죠. 그 사람이 있죠. 그 사람이 여러 가지 업적이나 문학적 가치 이런 것들을 기념해서 오장환 문학관이라는 것을 만들었어요. 근데 실제 오장환이라고 하는 그 문학가는 굉장히 일찍 그 돌아가셨죠. 서른네 살에 절명을 했다라고 이렇게 나오죠. 어, 그래서 사실 칠십 대 노인은 아니지만 어쨌든 거기에 그 오장환 그런 그 시인도 나이가 들어서 이제 그렇게 할 수 있었다라고 생각하고 그쪽에 장소를 기억을 하실 때 이렇게 같이 연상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칠십일 번이죠. 여기 일이라고 써 있는데 앞에 칠자 이제 같이 갖고 와서 여기에 해시태그는 뭐예요?
친일파,
친일파예요.
친일파예요. 친일파. 자, 그러면 어, 우리 대전에서 친일파가 갔던 곳은 어딜까요?
해박물관,
예, 화폐박물관이라고 했어요. 그 연, 저기 연구단지 그 한반이라고 할까? 하여튼 거기에 그 한국조폐공사에서 어, 그 화폐박물관이라고 이렇게 지어가지고 제가 예전에 근무했던 그 정보원이라는 그 건물 옆에 있거든요. 화폐박물관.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 여러 가지 화폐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어, 저기 이렇게 역사라든지 실제 거기서 이제 어, 그런 화폐 종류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이렇게 쭉 견학하고 화폐 제조 과정이라든지 이런 것들 역사 이런 거에 대해서 배우게 되는 그 화폐 박물관이 있어요. 거기가 팔백칠십일 번이었었어요. 음, 친일파 해서 음, 친일파들이 돈을 좋아한다. 뭐 친일파만 좋아하는 건 아니겠지만 어쨌든 그렇게 했고요. 여기 충북 그 지금 우리가 배우는 보은에서는 친일파가 어디예요? 친일파가 갔던 곳이?
정의품성 속리산 국립공원.
성이
예, 속리산에 있는 정의품성이라고 하는 소나무죠. 예, 어, 소나무가 나무인데도 불구하고 이런 여러 가지들을 알아서 세조 임금이 속리산에 가는데 그 나무가 가마에 걸린 거예요.
음.
그랬는데 이, 이제 걸려서 저기 하는데 나무 스스로 그 가지를 들어 올렸다는 거죠. 그래서 하도 기특해갖고 거기를 이제 나무한테 벼슬을 주는데 그 벼슬을 정의품을 하사를 한 거죠. 그래서 정말 그 나무치고는 상당히 그 대단한 그런 나무였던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음. 자, 그 다음에 아, 여기 보니까 이제 그 다음엔 칠십이 번이네요. 칠십이 번은 어디예요?
예.
법주사예요. 법주사.
법주사.
예, 속리산 법주사죠. 예, 법주사에는 굉장히 큰 입, 저기 뭐랄까, 불상이 있죠.
네.
음,
어, 밖에 옥외에 엄청 큰 그 불상이 있는데, 그게 이십오 년인가 얼마 걸렸다고 하는 것 같아요.
맞아요.
음.
그, 그래서 이제 이 큰 그 이름을 뭐라고 해야 되려나 모르겠네요. 하여튼 밖에 이렇게 서 있는 그 불상 있죠. 예, 이것이 유명해져서 이제 어디에서부터 사람들이 온 거예요?
네. 실내.
실내. 실내에서, 실내에서.
예, 칠레에서까지 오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보러 여기로 왔어요. 그래서 속리산 법주사에 있는 큰 그 불상. 음. 근데 법주사라고 하는 이름은 왜 붙였을까요? 법주사. 법주사는 이 법자가 법법자예요. 그러니까 불교에서 얘기하는 그 법전이죠, 법전.
네. 음.
그리고 주는 살주자예요.
염주, 염주.
거주할 주자. 그래서 원래 법주사는 그 신라 진흥왕 때 그 의산조사가 그 천축, 여기 천축이라고 하면은 인도를 얘기해요. 천축에 갔다가 그 불경을 이제 싣고 와요. 불경을 싣고 와서 음, 그 불경을 싣고 오는데 그 싣고 오는 그 나귀, 나귀도 그냥 나귀가 아니고 하얀 말이에요. 하얀 말, 하얀 나귀. 거기다가 싣고 와서 이제 절을 어, 어디단가 지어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이제 그 절터를 찾아서 이렇게 다니는데 그때 그 노새가 어 어디 지점에 와가지고 이제 그 머무른 거예요.
멈춰서.
더 가지 않고. 그래서 그 주변을 보니까 너무 경치가 아름답고 해서 바로 그곳을 이제 절을 짓고 거기다가 이제 그 절 이름을 붙인 거예요. 근데 그 절 이름이 바로 그 법전이, 불교에서 얘기하는 법전이 예, 있는 그런 곳이다. 부처님이 법이 머무르게 한 곳이다 해서 법주사라고 한 거예요.
법주사.
법법자에다가 그 살주자 써가지고.
살주자.
그래서 속리산 그 법주사가 그런 이름을 갖게 된 거예요. 그 인, 인도에서부터 그 부처님 법, 법을 들고 왔는데, 불법을 들고 왔는데 그 나귀가 이제 움직이지 않고 그 자리에 있어서 아, 좀 신령하다 이런 생각을 하고 주변을 돌아보니까 너무 경치가 아름다웠다는 거죠. 그래서 그 거기다 이제 절을 지었는데 그 절이 바로 법주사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다라고 해요. 음. 그래서 여기 우리 칠레에서까지 소문이 나서 온 것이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칠십삼 번인데 칠십삼 번은 그 해시태그를 찾는데 찾을 수가 없었어요.
칠삼.
그래서
벤츠 칠삼.
예, 막 이제 이, 이거 만든 사람이, 만든 분이 어, 여러 가지 이제 숫자를, 숫자가 나오면 그 숫자에 대해서 딱 떠오르는 게 있어야 되는데 칠십삼은 딱히 그런 걸 못 찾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찾다 보니까 그 브랜드를 찾은 거예요. 자동차 브랜드 벤츠 만, 저기 승용차 만드는 그 회사를 이제 찾게 되는데 그 사, 그 회사에서 그때 당시 이제 더 이상 이 이상의 차는 없다. 아주 가장 좋은 차다 해갖고 나온 게 이제 궁극의 차다라고 했는데 그 궁극의 차 이름을 칠, 벤츠 칠십삼이라고 붙인 거예요. 우리가 어떤 제품 같은 거를 업체에서 만들고 난 다음에 뒤에 어떤 숫자 넣는 것이 참 많아요. 그, 그 숫자는 어떤 뭐 버전을 가리키기도 하고 또는 그 만들어진 당시 해를 갖다가 기념하기도 하고 뭐 이렇게 쓰잖아요. 그래서 아마 칠십삼이라는 게 칠십삼 년도 그때 어디 무렵이려나 이런 생각도 들긴 하는데 어쨌든 벤츠 칠십삼이라고 하는 브랜드가 있어요. 음, 그래서 이제 칠십삼 번 하면은 항상 벤츠 칠십삼을 떠올린다라고 어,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어, 여기 충북에서는 벤츠 칠십삼을 타고 누가 어디를 갔을까요?
세조 임금이 문장대.
속리산 문장대.
예, 예. 세조 임금님이 문장대에 오르면 굉장히 좋을 거라는 그 꿈에 이제 그런 것을 받게 되는 거죠. 어, 여기, 네, 병, 그러니까 피부라든지 이런 병이 안 좋아서 병을 치료차 속리산에 갔었는데, 속리산에 가서 이, 이렇게 저기 하는데 꿈에 이제 여기서 네가 머무는 곳에서 조금 더 올라가면 아주 좋은 곳이 있을 것이다 라고 해서 이제 꿈에서 깨어가지고 이제 그곳을 찾아가는 거죠. 어, 그런데 진짜 가보니까 거기에 좋은 그런 그 뭐랄까 장소가 있는데 그게 이제 또 책을 거, 거기서 이제 발견하게 돼요. 그 책은 이제 우리 음, 삼강오륜이라는 말이 우리는 더 입에 뱄는데 어쨌든 오륜 삼강이라 이렇게 나와서 인간의 어떤 근본 행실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 예절이라든지 이런 걸 담은 그런 책이죠.
상강.
그래서 그 책을 거기서 발견하고 어, 내용이 너무 좋아서 이제 거기에 매료돼가지고 책을 하루 종일 읽는 거예요. 거기 그 장소에서. 그래서 그 장소가 바로 세조가 거기서 책을 발견하고 그 책을 읽었다라고 해서 그 지점을 뭐라고 했냐면 문장대라고 한 거예요.
문장. 문장.
문. 여기 문은 그럴 문자예요. 그리고 장은 저장했다라는 그런 뜻으로 이제 글이 저장되어 있는 그런 곳이다라고 얘기를 한 거죠. 그 문장대가 되기 전에는 뭐였냐면 이름이 운장대였었어요. 운. 그때 운은 구름이에요. 그러니까 문장대가 아주 높아갖고 구름까지도 저장해 놓은 그런 곳이었다는 얘기죠.
음. 구름.
그 높이가 그러니까 상당히 높은 그런 것을 이제 가리켰던 건데 그 세조의 그 전설 이후에는 운장대보다는 문장대라는 것이 더 알려지게 된 거예요. 그래서 거기 여기 그 할 때 세조 책 한 권이라는 그런 그 그림도 보여드리죠. 음.
네.
자, 그래서 여기 음, 그런 해시태그를 갖고 있고요. 그 다음에 칠십사 번 하면은 뭐예요? 해시태그가?
철사, 철사.
음, 철사, 철사.
철조망.
철사에 이제 철을 갖다가 그 고치면은 칠사 이제 발음하고 좀 비슷하기 때문에 그렇게 가져온 거예요. 철사 또는 철조망 뭐 이런 거. 어, 그래서 어, 우리 그 대전에서는 어디다가 철조망을 친 거예요?
대전 국립현충원.
예, 국립현충원. 요, 저 꿈에 그린 분들 바로 뒤가 그 국립현충원인 것 같더라고요.
음.
네, 거기 둘레길에 이제 둘레길뿐만 아니라 하여튼 그 주변을 쭉 이렇게 그 철조망을 쳐가지고 호국 영령들이 잠는 곳, 잠든 곳을 그 침범하지 못하게 한 거죠.
맞아요.
그래서 철, 철조망을 쳐서. 자, 그래서 거기가 바로 이제 국립대전현충원인데 여기 보은에서는 어디에다가 철조망을 쳤을까요?
보은 동각 혁명.
보은 동학농민 혁명기념공원.
네, 보은 동학 농민 혁명기념공원 좀 말이 길죠.
혁명기념공원.
자, 여기 지금 동학혁명이라는 게 나오는데 동학혁명은 뭐 보은에서만 일어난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다 그 일어난 그런 그 조선시대 말 근대에 그러니까 해당이 되겠죠. 그래서 아시아에서 일어나면서 이런 그 민주운동 이런 것에 어떤 음, 큰 그런 계기가 됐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예전에들은 다 그 봉건체제였는데 어, 이 동학농민혁명을 기점으로 어떤 그 봉건체제가 무너지고 새로운 그런 그 그러니까 농민 중심 그런 것들이 이 일어나게 된 그런 계기가 된 거죠. 그래서 동, 동학농민혁명은 운동은 몇 년에 일어났다고 그래요? 동학운동?
천팔백구십사 년.
천팔백구십사 년.
예, 천팔백구십사 년 그것을 기억하는 것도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죠.
네.
예. 그러니까 예, 예, 욕하고 막
욕하고 구사일생.
신발
그렇게 싸우는 그
구사일생.
딸려다가 구사일생으로 살아났다.
과정 중에 어떻게 구사일생으로
구사일생으로 살아났다.
구사일생.
살아났다라는 얘기를 했었죠. 그래서 천팔백구십사 년이 바로 동학혁명이 일어난 그런 해다라는 것도 같이 기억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보은의 동학농민혁명운동 기념공원이 있는 장소가 몇 번이라고요?
칠백칠십사 번.
칠백칠십사.
칠백칠십사 번.
음, 칠백칠십사 번이죠.
사 번, 칠십사 번.
칠십사 번.
음, 동학농민혁명공원이. 자, 그러면 우리가 그 대전은 이제 현충원이 있었어요. 거기 국립현충원이. 그리고 강남에는 칠십사 번이 어딜까요? 강남에 막 철조망, 철사로 이렇게 쭉 둘러싸여진 곳?
선유도 공원이에요.
선유도
예, 선유도 공원이에요.
선유도 공원.
자, 선자가 그때 뭐, 뭘 뜻하죠?
신선선.
신선들이 노는
신선선.
예, 신선이 노는 그런 그 공원이에요.
섬이라고.
선유도 공원. 그러니까 한강변에 이제 그 신선들이 놀았다는 그런 섬이 있는데 그 섬이 바로 선유도예요. 신선들이 놀고 한 그런 곳이기 때문에 아주 뭐랄까 거룩한 곳이죠. 그래서 그곳을 가다가 어 이게 뭐야 나쁜 저기들이 못 들어오게 딱 그
철조망.
하려고.
주변에다가 철조망을 친 거예요. 예, 그래서 거기가 칠십사 번에 해당이 돼요. 영등포구에 있는 선유도 공원, 신선들이 놀았다는. 자, 그 다음에 여기 칠십오 번의 해시태그는 뭐예요?
치료.
칠호예요. 칠호.
칠로, 또 칠호, 이게 치료, 이게 이제 발음이 칠오하고 좀 비슷하니까 거기에 갖다 쓴 거예요.
칠호. 음.
자, 그러면 우리 대전 충남에서는 칠십오 번이 어딜까요?
유성원.
유성원
이렇게 예,
유성온천.
조국 체험단.
치료하고 그랬던 우리 유성이 바로 온천이 있죠.
유성원.
예, 예, 온천 하면은 예전부터 치료하는데 약효 있는 것으로 아주 유명하죠.
네.
네.
음. 자, 그래서 유성온천이 몇 번이에요?
팔백칠십오 번.
팔백칠십오.
번.
칠십오.
팔백칠십오 번이죠.
칠십오 번.
예. 자, 그러면 우리 온천 하면은 또 떠오르는 게 있어요. 충북에.
수안보 온천.
수안보.
예, 수안보 온천이에요. 몇 번이에요, 거기가?
수안보 온천.
칠백.
수안보 온천 할 때 거기에 뭐가 걸려 있었죠?
왕의 온천.
왕의 온천이에요. 왕이 거기 와서 이제 막 목욕하고 막 그랬던.
왕의 온천.
공유기가 걸려 있어서
수안보 온천에 뭐가 걸려 있죠?
공유기가 걸려 있다고.
공유기? 공, 그거는 저기 세종대왕 그 저기고 초정약수고
태극기. 태극기요.
십자가가 걸려 있어요. 십자가가.
음.
그래서 교회에서 어, 교회 그 성도들이 같이 그 온천에 워크숍 왔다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수안보 온천.
칠백십 번.
수안보 온천은 다른 말로 왕의 온천이다라고 해갖고 커다랗게 그 팻말에 이렇게 써붙여서 있는데, 어, 바로 그런 그 장소이거든요. 예, 그 수안보 온천이 예전에 참 유명한 그런 온천인데 물의 온도가 몇 도라고 그래요?
오십삼 도.
예, 오십삼 도라고 하죠. 그래서 이제 피부병 이런 데 아주 효과가 있다고 해서 많은 사람들이 그걸 다니고 하는데, 수안보 온천이 바로, 어, 그 충주에 있는데 거기에 온천에 뭐가 걸려 있어요?
십자가.
십자가가
십자가가 걸려 있어요. 그래서 그걸 기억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수안보 온천이 몇 번이라고요?
칠백십 번.
칠백십 번이에요. 우리 유성 온천은
팔백
팔백칠십,
칠십오
팔백칠십오 번.
번.
네, 팔백칠십오 번이에요.
칠십오
예.
팔백칠십오.
수안보 온천이나 유성 온천이나 다 치료하고 좀 관계가 있죠. 예. 그 다음에 음, 칠십육 번이에요. 칠십육 번은 해시태그가 뭐예요? 칠육을 갖다가 발음을 막 굉장히
칠육.
팔력, 체육관,
변화시켰어요.
치료, 철력,
음, 철력과 칠육이 체육하고 또 좀 발음이 유사한 점이 있죠.
치료.
그래서 아, 체육관에 있는 학생들이 뭐 이제 철력을 간다든지, 뭐 체육관 그 관-, 관계자들이 같이 그런 워크숍으로 이런 활동을 한다든지 하는 것으로 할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철력, 체육관 뭐 이렇게 얘기를 해서 여기 충북에서는 어디예요? 보은에서는?
보은 공설공원.
펀,
네, 체육관 이것이 있어서 어찌 공교롭게도 거기가 보은 공설운동장이 됐죠. 보은 공설운동장. 근데 보은 공설운동장은 뭐로 유명해요?
여자 축구.
아, 여자 축구로 유명한 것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칠월 칠석이네요. 여기 칠십칠 번에서 어, 우리 충북 보은에서는 어딜까요? 칠십칠 번이 견우직녀가 만나는 아니, 솔향공원이라고 돼 있죠.
소량공원 스카이바이크 분리공.
음, 솔향공원. 그리고 둘리도 거기 있고 스카이 바이크도 타면서 한 거죠. 솔향공원은 소나무 향기가 나는 공원이에요. 자, 그래서 거기에 누가 갔다고요?
견우와 직녀.
견우와 직녀가 한 거예요. 그 다음에 칠십팔 번은 해시태그가 뭐예요? 찍찍 뽁뽁이나 칠 점 팔 기.
칠판.
여기 그건 안 써있는데 칠판도 돼요.
칠판.
칠판. 칠팔이니까 칠판에서. 어, 자, 충북 그 보은에서는 칠십팔 번이 어디냐면요. 음, 그걸 안 보여드렸구나.
선병국 가옥. 선병국 가옥.
선동국가옥.
예, 선정국 가옥이라고 있어요. 선병국 가옥. 예, 여기 있죠. 여기가 바로 칠십팔 번이에요. 이 선병국 가옥은 근대 시대의 그런 그 한옥이거든요. 그래서 가장 최근에 지어진 한옥이라고 볼 수 있는데, 그 보통 한옥 하면은 좀 높이도 낮고 공간도 작고 한 그런 특징을 갖는데, 이 선병국 가옥은 어, 근대에 맞춰서 좀 크기도 크고 높이도 높고, 그리고 또 무슨 저기 국가에서 지은 것처럼 밑에 기단을 돌로 쌓아가지고 이렇게 해놓은 그런 곳이 바로 이 선병국 가옥이에요. 그래서 아흔아홉 칸 뭐 이런 그 집을 지어서 해놨던 그런 부, 부분인데, 음, 우당고택이라는 말도 쓰기도 해요. 음, 그래서 그 선병국이라는 사람이 호인가 봐요. 그래서 의당 고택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여기에 이제 뭐가 걸린 거예요?
칠판.
어, 아주 커다란 칠판이 있는 거예요. 선병국 가옥에. 예, 그래서 그 가옥의 칸수가 안채, 사랑채, 뭐, 뭔채, 뭔채 해갖고 엄청 많거든요. 그것들이 굉장히 규모가 크고 그런데 어쨌든 이것들을 사람들한테 알리는, 그리고 여기에 또 전국의 유생들을 모아가지고 여기서 가르쳤다고 해요. 굉장히 그 착한 일을 많이 베풀었던 그런 곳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선병국 가옥, 어, 노블리스 오블리주를 실천했던 그런 부분이라고 그래요. 음, 선자가 음, 거기에 연연될지는 모르지만 착한 선도 같이 가져도 뭐 이렇게 어긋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자, 그 다음에 네, 칠십구 번이에요.
애플선?
여기에 팔백, 아니 칠백칠십구 번. 그래서 여기에 해시태그는 뭐예요? 칠십구 번의 해시태그는 친구, 축구, 또
친구, 떡, 초코,
떡볶이.
우리가 아는 그 브랜드 뭐 있었죠?
그리고 떡볶이.
칠구 떡볶이가 있어요.
즐겁게.
예. 그래서 여기는 그런데 이 부분에 대한 거는 좀, 음, 다시 월요일 날 봐야 될 것 같아요. 오늘 너무 늦게 시작했고 여기 이거 마무리를 짓기엔 시간이 좀 짧으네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아.